지금 우리가 놀랍게도 어딜 들어와 있냐면 빌라도 법정이었던 장소, 바로 그곳에 와 있습니다. 지금 아랍 초등학교로 바뀌어져 있어 곧 학교 수업이 끝나서 아이들이 몰려나오기 때문에 많은 시간 못 보냅니다만, 빌라도 총독 관저는 예루살렘 성전의 북쪽에 있었습니다. 지금 내려다보는 것처럼 황금돔을 이곳에서 내려다볼 수 있죠. 네, 황금돔을 못 들어갈 경우에는 아랍 친구에게 얼마나 지어주면 여기를 넣어주는데요. 한번 가까이 와서 보시면 바로 황금돔을 또 그리고 성전산을 바로 내려다볼 수 있는 바로 그곳이기도 하죠. 네, 빌라도 총독 관저, 이제 안토니오세라고 불렸던 이곳, 주전 삼십일 년 이후에 헤롯이 로마를 위해서 본격적으로 많은 건축물을 만들어낼 때 그때 당시에 만들어진 건물이기도 하죠. 보통 총독들은 가이사리아에 있었었죠. 지중해. 여기서 직진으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가이사리아에 그들이 본부를 뒀었었는데 유월절이나 또 절기를 맞이하면 유대인들이 이곳에 많이 몰려왔답니다. 이만 명밖에 살지 않은 이곳에 약 십만 명이 몰려오는 엄청난 그런 예루살렘, 그곳에 혹시 민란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어, 그런 사, 사건을 대비하기 위해서 총독이 군단 병력을 끌고 이곳에 와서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혹시라도 일어날 수 있는 민란을, 반란을 대비했다. 그때 당시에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벌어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예루살렘 성전, 바로 솔로몬 성전, 또 예수님 시대의 성전, 그리고 또 이 성전이 다시 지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수많은 사람들 마음을 품고 있는 바로 성전. 근데 바로 저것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 했다라고 하는 모리아 산이라고 알려져 있죠. 역대기하 삼 장 일 절에 예루살렘 모리아 산, 창세기 이십이 장의 말씀을 역대기 하는 바로 이곳을 모리아 산이라고 지정을 해서 지금 예루살렘 모리아 산이라고 말하고 있는 그곳, 나중에 솔로몬 성전에 세워졌던 바로 그곳이죠. 지금 보시는 것이 이제 빌라도 총독 관저의 바닥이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곳이기도 하죠.
이 바닥이요?
네네. 지금은 이제 아랍 학교로 바뀌어 있는데 지금 이곳에서 어, 이제 있었고, 이제 우리가 보통 어, 고난주간이나 성금요일이 되면 이곳에서 이제 프란치스코 수도회가 기도회를 시작하면서 십자가의 길이 시작되는 바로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포인트의 모습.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 네, 알 오마리의 Elementary School, 초등학교죠. 남자 아이들을 위한 초등학교인데, 아, 이곳이 바로 빌라도 총독 관저가 있었던 바로 그곳입니다. 보통 우리가 십자가의 길 열네 개 초소, 비아 돌로로사에 시작되는 첫 번째 초소죠. 보시면 여기에 이제 첫 번째 심볼, 예, 숫자를 여러분 보실 수가 아, 있죠. 네, 이곳이 바로 빌라도 총독의 에, 법정이었다. 예수님께서 이제 이곳에서 사형 선고를 받으셨다라고 하는 거고, 맞은편에 있는 이 교회가 바로 다름 아닌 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해서 이제 비아돌로로사의 두 번째 초소가 되죠. 우리가 저 앞쪽에 보면 또 역시 아라비아 숫자 이 번의 심볼을 볼 수가 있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곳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열네 개 초소에 시작되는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이곳 보시는 길, 이곳이 데쿠마누스라고 하는 옛날 길인데요. 바로 군대 병력이 이곳에서 이제 늘 오며 가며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카로도의 길을 감시하는 바로 연결된 그런 지역이었는데, 바로 이곳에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로 언덕 올라갔던 바로 출발되는 지점입니다. 저와 함께 십자가의 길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음. 자, 지금 우리가 십자가의 길 두 번째 초소에 들어와 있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십자가의 길을 잘 설명해 놓았어요. 지금 프란치스코 수도에서 십오 세기에 만든 길인데요. 지금 매주 금요일마다 프란치스코 수도사들이 지금도 이곳에서 이 길을 따라서, 어, 십자가의 길을, 어, 기도하며 찬양하면서 가는 행진을 지금도 하고 있죠. 우리가 지금 첫 번째 초소를 다녀왔죠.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를 받았던 곳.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우리가 있는 이곳 십자가를 받으신 곳. 그래서 이제 어, 쭉 이동하면 이걸 우리가 데쿠마누스라는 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 초소는 바로 카르도 길에 있는 지점이에요. 이게 카르도와 데쿠마누스가 만나는 광장을 우리는 라틴어로 포룸이라고 말해요. 오늘날 우리 포럼, 포럼 말하는 게 바로 이런 광장을 가리키는 거죠. 카르도와 데쿠마누스를 만나는 바로 이곳의 세 번째 지점, 예수님께서 첫 번째 쓰러지신 장소, 마리아, 어머니 마리아를 만났던 장소, 다섯 번째 서서 구레네 사람 시몬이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것을 기념하는 초소. 보통 우리가 이제 골고다 언덕이라면 이거를, 이 길을 보통 골고다 언덕이라고 하고, 여섯 번째 초소가 베로니카라는 여인이 예수님의 얼굴을 흐르는 땀방울, 핏방울을 닦아주었다는 것을 기념하는 포인트고요. 일곱 번째 초소는 예수님께서 두 번째 쓰러지셨던 곳. 여덟 번째 초소는 누가복음이든 다른 복음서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뒤를 돌아보시면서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라고 예루살렘의 딸들에게 말씀하신 장면을 기념하는 곳. 이 아홉 번째 초소는 예수님께서 세 번째 쓰러지신 장소고, 바로 이곳에 우리가 아, 보통 이제 Holy Sepulchre Church라고 하는 성묘교회가 있는 골고다 언덕에 열 번째부터 열네 번째 초소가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하죠. 자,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을 기념하는 아, 장소의 모습, 아, 이게 역시 프란체스코 수도회에서 세운 그런 교회이기도 하죠. 우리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보통 관정 안으로 들어가사 채찍을 맞으시고 옷 벗김을 당하시고 그리고 이제 가시 면류관을 쓰시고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하는 것을 기념하는 교회이기도 합니다. 지금 제가 잠시 앉아있는 이곳 바닥에 돌을 보시면 그 당시에 박석이라고 불렸던 바로 그 돌이 지금도 그대로 남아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장면, 골고다 언덕이 시작되는 장면에 바로 그곳, 그곳에 세워진 기념교회입니다. 자, 예수님의 감옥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옛날에 감옥으로 사용됐던 데를 보면 한번 돌아보시죠. 감옥으로 사용됐던 데를 보면 물 저장 탱크, 영어로 보통 시스턴이라고 하는 그런 곳을 감옥으로 바꿔서 사용한다거나 무덤 형태를 감옥으로 바꿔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이것은 무덤 형태들이네요. 그 당시에 가족 무덤 형태들의 모습이 이와 같았었습니다. 이런 것은 아마 지금 현재는 예배단의 제단을 사용하지만 시신을 두는 그런 곳이기도 한 곳인데 예수님이 갇혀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스라엘에서 가장 핵심적인 예루살렘, 예루살렘에서도 기독교 성지 중의 성지라고 하는 성묘교회에 우리가 와 있습니다. 골고다 언덕길, 보통 우리가 십자가의 길이라고 말하죠. 라틴어로 비아 돌로로사. 십오 세기 중반에 프란치스코 수도회가 열네 개 초소마다 기념교회를 세우면서 비아 돌로로사라고 하는 순례자들이 길을 만들어 놓았죠. 오늘 우리는 일 번 초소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여러분들 제 뒤편으로 보이는 손으로 가리키는 이곳 골고다 언덕, 원래는 어, 말 그대로 언덕 위에 또 언덕이 있었던 곳인데 삼백삼십 년 이곳에 성지순례 왔던 헬레나 황후가 그 당시 예수님께서 어, 달리셨던 십자가를 발견하면서 이 십자가 발견된 이곳에 기념교회를 세우면서 골고다 언덕 위에 성묘교회가 시작이 되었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 바로 밑에 이 돌이 어, 바로 헬레나 황후 시대에 처음으로 세워졌던 교회 기둥터가 현재 남아있죠. 그러면 지금 어, 뜰처럼 공사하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은 비잔틴 시대 헬레나 황후가 교회를 처음 지었을 때는 교회 실내였답니다.
그럼 지금 저기 뒤에 밀려있는, 어, 저곳에 이제 교회 정면은 다름 아닌 십자군 시대 교회 흔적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삼백삼십 년에 헬레나 황후에서 시작된 비잔틴 시대 교회는 육백삼십팔 년 무슬림들이 이곳을 찾아오고 또 무슬림들이 점령하면서부터 이곳은 더 이상 기독교의 성지가 되지 못했었죠. 이제 뭐 복잡한 우리 비잔틴 시대의 교회, 그리고 무슬림들의 등장, 모스크의 등장, 또 모스크가 등장하면서 교회를 대체하고 무슬림들이 기독교인들을 쫓아내면서 성경의 땅 이스라엘은 무슬림들의 땅이 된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뒤편으로 여러분들 성묘교회를 보고 있다면 제가 지금 정면으로 마주하고 있는 저 높은 곳에 모스크가 있어요. 모스크는 바로 오마르 사원이라고 하는 사원인데, 이 오마르 사원이 무슬림들이 이곳을 점령한 이후에 세운 최초의 모스크로 그렇게 알려져 있죠. 모스크는 하루에 다섯 번 아잔 기도 소리가 울려 퍼지는데, 이곳은 기독교 구역이 된 이후부터는 아잔 소리가 들리지를 않고 지금 성묘교회에서 울려 퍼지는 교회의 종소리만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곳 비잔틴 시대에 세워졌던 교회가 육백삼십팔 년 무슬림들에 의해서 파괴된 이후에 십자군들이 이곳에 와서 다시, 어, 헬레나 황후가 세웠던 성묘교회를 되찾아내게 되는데요. 어, 그날이 바로 이제 천구십구 년 바로 더운 여름날 칠월 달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유월 달에 와 있는데요. 칠월 한 달 후 정도가 되는데요. 현재까지 알고 있는 것으로는 칠월 십오일 아주 더운 여름날에 아, 예루살렘을 점령하기 위해서 베들레헴을 먼저 점령한 그들은 이곳을 점령한 이후에 세워진 교회 형태를 지금도 여러분들 보실 수 있습니다. 내부에는 아, 열 번째부터 열네 번째, 즉 지금 여러분 보시는 저 멀리에 창문으로 가려진 곳이 예수님의 십-, 예수님이 지고 오신 십자가를 내려놓았던 열 번째 처소. 바로 이제 그 안쪽에는 아, 들고 오신 예수 십자가를 내려놓고 그 후에 예수님을 올려놓고 못을 박았던 장소. 그리고 이제 열두 번째 처소, 이제 못 박혀진 예수님을 골고다 정상에 달아 놓았던 바로 골고다 언덕, 열 번째, 열한 번째, 열두 번째 처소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의 시신을 내려놓았던 돌판이 현재 피가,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남아있다고 해서 많은 순례자들이 그곳에 손을 얹어놓고 기도하는 열세 번째 처소가 있고, 그리고 이제 안쪽에는 또 하나의 교회가 있습니다. 열네 번째 처소, 바로 주님이 죽으시고 바로 그곳. 그래서 우리는 이, 어, 성경의 땅의 가장 핵심이 되는 바로 이곳 골고다 언덕에 세워진 예수님의, 어, 교회는 말 그대로 죽음을 넘어선 생명으로, 또, 어, 절망에서 희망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신 바로 그 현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물의 길이기도 하지만 감사와 또 영광의 그런 길이기도 한 십자가의 길을 여러분들은 오늘 찾아오셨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기독교인들이 이곳에 있다고 해서 또 모든 것들이 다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교회가 또 너무 많은 힘을 가지다 보니까 또 교회가 아, 때로는 잘못을 저지른 이들 때문에 아, 이 역사는 또 무슬림들에게 넘어가고 또 무슬림들에게 또다시 기독교가 또 어, 교회를 되찾아오고 또 빼앗기고 이런 반복되는 것들이 현재 이 교회에 오는 이 예루살렘 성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우리 교회가 아, 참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되는가를 또 한 번쯤 생각해 보게 하는데요. 전 세계에서 일 년에 구백만 명 이상이 찾아오는 이곳 성지순례의 핵심이 되는 이곳, 이곳을 찾는 이들이 예수님이 죽음을 넘어 우리에게 부활로 또 생명으로 절망을 넘어 희망의 주로 오셨던 그 주님을 우리가 발견하고 우리 현장으로 돌아갔을 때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진정한 기독교 신앙을 회복하는 그 출발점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거죠. 저는 코로나 이후에 이곳을 처음 찾았을 때 한 달 내내 있으면서 다른 걸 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새벽마다 이곳을 찾아와서 기도하면서 이스라엘의 회복 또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 기도했었고, 이곳에서 시작된 복음, 다른 복음은 복음이 다름이 아니라 죽음을 넘어선 생명의 또는 부활의 복음이었다는 사실. 이제 코로나 이후에 한국 교회뿐만 전 세계 교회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부활의 기쁨을 다시 한번 회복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설교가 사라지고 부활의 감동이 사라져가는 현실 앞에 우리가 현실에 너무 묶여있다 보니까 교회가 너무 세속화되고 현실의 속에 사라져버린 안타까운 모습을 이곳에서도 발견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그냥 방문자들이 방문하는 순례자들이 교회가 아니라 예배가 드려지고 또 살아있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한 마음이 저는 이곳에서 또 여러분들과 한번 나누고 싶답니다. 오늘 우리는 골고다 언덕 마지막 성묘교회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성묘교회를 통해서 또 우리가 예루살렘의 이 중심, 기독교 역사의 중심인 이곳을 여러분들도 언제 한번 찾아오셔서 부활의 감동을 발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